작년 텍사스 프로를 준비하다 돌연 시합 준비를 미루셨습니다. 어떻게 된 부분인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작년에 제가 텍사스 프로를 준비를 하면서 허리 디스크가 터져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허리 부상 때문에 제가 거의 운동을 한 일주일 정도 운동을 못하고, 그리고 한, 한 보름 정도를 운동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준비를 안 하게 된 거죠.
이천이십이 년 어, 시합 준비 이후에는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, 지금까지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.
유월 말인가 칠월쯤에 제가 좀 이렇게 다치면서 그 뒤로는 잠깐 회복 기간을 가지고 미국을 갔다 와서 이제 체중을 올리는 이제 기간을 가지다가, 그리고 올해 이제 일월 말 정도부터 제가 뭐 다이어트 한 것 같아요.
해외 시합을 치르시진 않았지만 따라가셨잖아요. 그 해외 프로 무대, 오픈 무대를 보고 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작년에 해외 무대는 이제 처음 본 거라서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그 컨디션에 대한 생각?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오픈 선수들이 이제 뭐 백스테이지에서 모습이나 샵 무대에서 모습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국내 그 대회를 보는 것과는 좀 많이 달랐다는 생각을 해요. 어, 국내 선수들을 좀 이제 뭐 백스테이지에서 보면은 백스테이지나 무대에서나 이렇게 조금 굉장히 좀 드라이하게 하려고 만들잖아요, 몸을. 그리고 무대에서도 굉장히 좀 막 달라붙어 있는 그런 선수들이 되게 많은데, 이제 오픈 무대 작년 템파하고 이제 뭐 텍사스를 보면서, 그리고 백스테이지에서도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서, 아, 오픈 선수들이 백스테이지에서 먼저 봤을 때는 막 spillover 같은 느낌? 굉장히 좀 과한 느낌, 막 수분이 많이 차 있는 느낌이었었거든요. 근데 거의 다 그렇더라고요. 그 뭐 필클라, 뭐 그 선수 빼고 그 선수 굉장히 좀 드라이한 느낌이 있었고, 근데 백스테이지 봤을 때 전부 다 어우, 이 컨디션이 맞나? 너무 좀 어, 다이어트는 돼 있겠지만 뭔가 로딩이 너무 과한가? 뭐 굉장히 차 보이는 느낌 들고.
어떻게 보면은 그 뉴욕 프로를 갔다 온 장성엽 선수랑 비슷한 말씀을 또 하시네요.
아, 예, 그 제가 그 인터뷰를 봤는데 제가 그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이해, 이해가 갔습니다.
네. 아, 직접 가서 보니까.
예, 직접 가보면 이해가 갔습니다.
근데 또 무대에서는 또 달라 보이던가요?
예. 예, 무대에서는 제가 아킴 윌리엄스나 이런 분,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막 수분이 차 있어 보였는데 무대에서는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국내 선수들처럼 진짜 막, 막 진짜 말라 비틀어지게 몸을 만들면은 이거 진짜 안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선수들도 제가 무대에서 봤는데 생각보다 눈에 안 들어오는, 막 너무 말라 비틀어진 컨디션보다는 이렇게 굉장히 강도 있게 밀고 나오는 그런 컨디션이다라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제가 이번에 몸을 만들면서 제가 생각하는 뭐 계획이나 이렇게 그런 거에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긴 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시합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또 어떤 시합을 준비하는지 구독자분들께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요번에 제가 오월 말에 있는 일단 뉴욕 프로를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아이에프비비 프로 스케줄을 제가 쭉 봤을 때 국내 무대가 국내에서는 없다는 걸 제가 봤고, 십일월 말에 재팬 프로인가? 십일월 말에 재팬 프로를 그냥 첫 대회로 그냥 그때까지 준비를 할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십일월까지 제가 뭔가 뭐 무대를 안 보여주면은 너무 많이 쉬는 것 같은, 공백기가 너무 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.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아이에프비비 프로 무대를 계속 도전을 하려면은 이제 미국에서의 이제 몸을 보여주는 게, 그리고 거기서 경쟁을 해보는 게 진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스케줄 봤을 때 이제 오월 달로 제가 일단 먼저 스케줄을 잡았습니다.
지난 머슬라디오 인터뷰 때 이제 오픈 프로다운 이런 사이즈 증량에 또 초점을 두신다고 하셨는데 이번 비시즌과 시합 준비를 통해 지난해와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어떤 점이 있는지.
그때 이제 시합 준비하는 과정이나 그때 무대 체중이나 이런 거 봤을 때보다는 지금 확, 확실히 몸무게 훨씬 많이 나가요. 아마추어 때보다는 좀 많이 좀, 좀 증량이 되지 않았나, 일단 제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.
아, 지금 현재 뉴욕 프로를 한 칠 주 정도, 육 주 정도? 예, 남긴 상황에서 체중이 어느 정도 하시는지.
지금 제가 백십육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아요.
여전히 그런 코칭 스태프는 없이 이제 홀로 시합을 준비하는지 그런 부분도 궁금합니다.
지금 제가 뭐 특별히 이제 뭐 어떤 코치랑 이렇게 막 작업 이제 준비를 하는 건 아니고요. 예, 같은 센터에 이제 이승철 서-, 그 선수님이 계셔서 그냥 제가 막힐 때나 뭐 좀 이렇게 뭐 궁금한 거 있거나 이러면은 제가 가서 좀 여쭤보는, 예, 그런, 아, 예, 예, 예.
아, 약간 멘토적인 역할을. 예. 최근에 뭐 아놀드 클래식 시합도 있었을 텐데 오픈 보디빌딩, 어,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보셨다면은 뭐 다양한 반전들이 있었는데 오픈 보디빌딩 관람 후 좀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순위는 뭐 어느 정도 이제 납득은 가지만 빅라미가 사 등 한 거에 대해서는 사실 잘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라서요.
예.
앤드류 잭을 실제로 봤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사실 뭐 빅라미를 이길 수 있을 정도는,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빅라미가 올림피아에서는 삼손을 이겼는데 빅라미가 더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아놀드 클래식에 나왔는데 순위가 더 밀리고, 근데 삼손은 일 등을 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뭐 납득이 안 되긴 해요.
저도 동의합니다.
아, 물론 삼손이 우승을 할 만한 뭐 컨디션을 가져, 그 몸 상태를 가져왔다고는 생각을 하, 하는데 이제 빅라미가 사 등까지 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납득이 안 가는 것 같아요. 닉 워커는 개인적으로 올림피아 때가 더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아, 몸이 약간 좀 체형에 고려를 한 듯한 모습으로 나왔는데 몸의 볼륨이 좀 많이 꺼진 듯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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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볼륨이 너무 많이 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볼륨이 꺼진 만큼 사실 저는 더 이거 뭐 장점이 살아난 건 사실 저는 잘 못 느꼈거든요. 그냥 몸무게가 그냥 그 선수가 가질 수 있는 그냥 최대 몸무게를 가지고 나오는 게 저는 아무래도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아,
굉장히 좀 삼손보다 좀 좁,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었어가지고, 예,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오히려. 많은 분들이 박근우 선수에게 부상을 조심하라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<laughs> 현재 부상에 대한 이슈는 없이 시합을 준비에 차질이 없으신지?
지금은 제가 뭐 부상에 대한 그런 건 없어가지고 걱정 많이 해주시는데 지금은 다행히 어, 괜찮아서 뭐 차질은 크게는 없습니다. 저는 제가 작년에 뭐 그렇게 돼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, 예, 그게 아니더라고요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그러니까
작년, 작년에 부상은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.
아, 모르죠.
<laughs> 예.
예.
어, 뉴욕 프로에 이번에 또 다, 또 한 명의 프로 데뷔전을 치르는 뭐 이천이십일 년 엔피씨 내셔널 챔피언이었던 카를로스 토마스 주니어란 선수도 나오고 이천이십이 년 미스터 유에스에이가 되고 템파 프로에서 또 꽤나 좋은 순위를 받았던 비프스튜라는 박근우 선수와 비슷한 입장에 있는 막강한 신예들이 등장을 합니다. 박근우 선수와 같은 신성 오픈 보디빌딩에서 동시에 큰 관심을 받는 선수들이 출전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 대표로 부담을 좀 느끼시는지, 오픈 무대 데뷔전에 대한 자신감이 어느 정도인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
일단 뭐 한국 대표로 부담을 느낀다 이런 것보다는 그 오픈 무대에 대한 부담은 솔직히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이제 오픈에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된다라고 소리를 들으려면은 시합 체중이 이제 한 제 키에 한 백십오 정도는 돼야 되니까.
네.
근데 저는 이제 준비를 잘만 한다면은 백십에 가깝게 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적인 부분은 제가 뭐 압도하거나 그러기는 쉽지가 않겠지만 그냥 몸을 그냥 잘 만들어서 뭐 컨디션 이런 부분 잘 만들어서 이제 볼륨 많이 잃지 않고 컨디셔닝을 잘 만드는 게 일단은 제 목표이고요. 어, 뉴욕 프로에 나오는 선수들은 제가 지금 딱 다른 선수들은 제가 모르겠고 두 명 정도 알고 있는데 그 칼로스 토마스 주니어 선수는 그 선수가 일단은 제일 괜찮은 것 같고, 그 선수는 사이즈는 일단은 거의 뭐 A급 선수에 뭐 견줬을 때 뭐 크게 뒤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큰 선수라서 그 선수 말고 이제 비프스튜 선수, 비프스튜 선수는 제가 템파에서 봤기 때문에, 예, 직접 봤기 때문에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예. 시, 직접 보셨죠? 마지막으로 시청하시는 보디빌딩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 년 이상의 공백기를 가지고 이제 어, 오픈 무대에 제가 이제 도전을 하게 됐는데요. 그래도 아마추어 때보다는 몸무게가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라서 남은 기간만 좀 이제 준비를 잘 하게 된다면은 최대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많은 응원 바랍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